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스 용큐입니다. 잘 지내시죠? 이곳은 미국 워싱턴주 남서부 인구 이천구백여 명의 작은 도시 레이몬드. 이 지역은 목재와 낚시 및 관광산업에 의존하는 곳입니다. 퍼시픽 카운티에 속하는 이곳은 해안 지역으로 구릉지, 목초지, 과수원 및 오래되고 커다란 헛간이 있는 큰 농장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풍부한 어류와 야생동물, 오래된 성장림은 사냥꾼, 낚시꾼, 그리고 지역 축제 등으로 많은 사람이 레저나 휴양을 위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평화로워 보이는 곳에서 아주 긴 시간 동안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데이빗 녹택과 미셸 녹택은 윌라파강을 마주한 조용한 시골, 하얀 울타리로 둘러싸인 빨간 이 층 농가에 살았습니다. 이혼 경력이 있고 두 딸이 있던 미셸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데이빗과 결혼해 딸 한 명을 더 낳았습니다. 만 육천 평이 넘는 넓은 농장 부지에 딸들, 그리고 개와 고양이 등 수많은 동물이 정성스러운 애정으로 보살핌을 받았지만 이들 부부의 손님들에게는 이런 연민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데이빗은 베트남 참전군인 출신인데 지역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건설 노동자로 일했습니다. 그리고 성직자가 되기 위해 시험을 통과했지만 그 꿈을 접고 해군에 입대해 오 년 동안 복무하며 중공업 거래에 대한 일을 배웠다고 합니다. 데이빗의 친구들은 그를 보고 유머 감각이 풍부한 유쾌하고 좋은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술과 사람을 좋아해서 그를 싫어하는 사람도 없고 어떤 문제도 일으키지 않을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반면에 간병인으로 일하던 그의 부인 미셸에 대한 좋은 얘기를 하는 이웃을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이웃이나 친척들은 그녀에 대해 말하길 정신분열을 앓는 듯 사악하고 변덕이 심하다고 했습니다. 오죽하면 미친 셸리라는 별명을 붙였다는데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다가도 잠시 후 돌변하는 그런 아줌마였다고 하네요. 서른여섯 살의 캐시는 미용사로 일하는 여성으로 비슷한 또래 미셸을 만났을 때 둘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어느 날 캐시는 남자친구 문제로 가족과 언쟁이 있고 난 뒤 집을 나와 미셸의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미셸이 친구이니 그런 문제가 있으면 나와서 우리 집에서 지내라 제안했던 겁니다. 처음 노택 부부는 미셸에게 아주 잘 대해줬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 지나면서 그들의 행동은 점점 변했고 학대로 이어졌습니다. 아니 도대체 사람이 왜 그러죠? 친구라며. 폭행은 기본이고 상한 음식 강제로 먹이고 옷을 벗긴 채 밖으로 쫓아내고 일시키고 또 굶기고 반복적으로 찬물이나 진흙탕에 집어넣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셸은 캐시의 머리채를 잡고 농장 주변을 막 끌고 다니며 강제로 이상한 약과 썩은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사람이 사람한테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것도 친구한테? 천구백구십일 년 그해 내내 캐시는 이런 학대를 당했고 결과적으로 사십오 킬로그램 이상 체중이 줄었습니다. 머리카락과 이빨이 빠져버려 원래의 캐시의 모습을 잃었어요. 더는 걷거나 말을 하기도 매우 힘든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캐시는 허약해지고 아주 안 좋은 컨디션으로 구토 도중 기도가 막혀 사망했습니다. 사실 캐시가 의식을 잃었을 때 응급처치를 하거나 병원에 데려갔으면 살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택 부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캐시를 병원에 데려갔으면 그동안 학대의 흔적으로 인해 그들의 악행이 탄로났을 테니까요. 악마 부부는 캐시의 시신을 어떻게 했을까요? 당시 그 집엔 데이빗의 조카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셰인 왓슨, 열아홉 살의 어린 조카는 한국 나이 스무 살이죠. 미셸의 지시에 따라 삼촌 데이빗과 캐시의 시신을 태우고 그 유해를 근처 해변에 뿌렸습니다. 아무리 싸우고 집을 나왔다고 하지만 캐시의 가족들은 그녀의 안부가 궁금하지 않았을까요? 삼 년이 흐른 천구백구십사 년 가족들은 캐시의 실종 신고를 합니다. 미셸 부부를 의심했지만 미셸은 캐시가 트럭기사 남자를 만나 둘이 하와이로 갔다고 했습니다. 의구심은 있었지만 증거가 없었기에 캐시의 형제는 사설 탐정을 고용해 캐시의 실종을 조사했지만 오랜 시간 동안 별 진전이 없었습니다. 한편 캐시의 시신 처리를 도왔다는 데이빗의 조카 셰인 왓슨. 부모님이 이혼하고 할아버지와 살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초 데이빗 삼촌 농장에 들어와 함께 살며 농장 일을 도우며 지내던 순진한 청년이었습니다. 미셸 고모와 데이빗 삼촌의 지시를 잘 따랐지만 그들이 저지른 악행에 대해 묵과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캐시를 학대하는 걸 사진으로 찍어놨던 겁니다. 아, 그런데 미셸 고모가 그 사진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의 악행이 세상에 드러날 수 있는 증거를 발견했으니 빡돈 거예요. 이들에겐 가족이고 뭐고 없었습니다. 조카를 구타하고 이후 삼촌과 조카의 언쟁이 벌어지고 서로 총을 빼앗는 상황에서 몸싸움까지 발생했는데 데이빗이 셰인을 가격하고 그 총으로 결국 어린 조카를 쏴 죽이게 됩니다. 캐시를 죽였을 때와 마찬가지로 조카의 시신을 불에 태우고 해변에 그 유해를 뿌려 흔적을 없앴습니다. 셰인의 안부를 궁금해하는 다른 가족에게 전화가 오거나 혹은 집에 찾아오면 알래스카에 낚시하러 갔다거나 여자친구와 함께 살고 있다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셰인을 키웠던 할아버지가 손자를 마지막으로 본 해는 천구백구십이 년이었다고 합니다.
노택 부부의 짐승만도 못한 악행은 한동안 세상에 드러나지 않고 수년이 지났습니다. 캐시를 학대하고 살해한 지 십 년이 지난 이천일 년 오십칠 세의 로널드 우드워스는 같은 지역에 살던 주민입니다. 우디라고 불린 그는 몇 해 전 다른 지역에서 이주해온 사람인데 지역에서 자원봉사 활동도 하고 상형 문자를 해석할 수 있는 기술도 가지고 있는 능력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파트너가 죽고 나서 인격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참 불쌍한 일인데요. 동네에 흔한 이상한 사람으로 변한 겁니다. 도랑에 숨어있다 사람들을 놀라게 하거나 하면서 막 뛰어다니고 그랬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노택 부부의 집에서 지내며 농장 일을 돕고 살았는데요. 과거 노예한테도 이러진 않았을 겁니다. 이 악마 부부는 그를 이용하고 학대했습니다. 피부가 벗겨질 때까지 끓는 물에 발을 담그게 하고 높은 곳에서 단단한 자갈이 깔린 곳으로 뛰어내리게 했습니다. 구타는 당연하고 속옷만 입은 채로 맨발로 고된 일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그는 이 년 동안 인간으로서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구타와 학대를 당했고 육체와 정신적으로 피폐해졌습니다. 우디는 이천삼 년 칠월 마지막으로 목격됐습니다. 후에 사인을 밝힐 수 없었지만 데이빗이 그의 시신을 뒷마당에 묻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이 된 미셸의 딸은 부모님이 집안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 캐시에게 했던 비슷한 학대와 고문하는 패턴을 목격했습니다. 다른 이에게 하루 종일 고통을 주고 그들의 인간성이나 아픔에 대해 전혀 공감하지 않았던 그녀의 부모. 그들의 학대와 고문 그리고 살인사건은 딸들에 의해 세상에 알려집니다. 이천삼 년 팔월 노택 부부의 딸은 경찰에 이와 같은 사실을 신고했고 둘째 딸 역시 그녀가 목격한 우디 아저씨를 학대하고 살인한 그녀의 부모를 고발했습니다. 이를 통해 수사가 시작되고 노택 부부는 체포됐습니다. 경찰이 그들의 농가 뒤뜰을 파자 우디의 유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의혹으로만 여겨졌던 친구 캐시와 조카 셰인에 대한 범죄도 신문을 통해 밝혀냈습니다. 캐시와 셰인의 유해는 해변에 뿌려졌기 때문에 찾을 수 없었지만 노택 부부는 두 건의 일 급 살인으로 기소됐습니다. 이천사 년 이들은 유죄를 인정했지만 법적 공방과 협상을 통해 형을 선고받습니다. 이들이 행한 범죄에 비하면 참 말도 안 되는 형량입니다. 미셸 노택은 이십이 년, 아내를 도왔던 남편은 십오 년형입니다. 그들의 친구가 겪었던 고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그에 대한 연민은 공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 악마 부부가 친구를 가학하며 얻었던 즐거움에 대해 공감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 믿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요. 이야기 내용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즐거운 유튜브 생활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